지금 YG 관련 세무조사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개별 납세자에 대한 사항이라 구체적으로 <clears throat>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조세 탈루 혐의에 대해서 법과 원칙에 따라 엄정하게 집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몇 명 정도가 투입이 되어 있죠? 그 YG 세무조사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
아직은 알지는, 아니 알고 계시는데 밝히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아니면은 아직 모르고 계시는 거예요? 몇 명이 투입되었는지.
통상적인 조사의 경우에 이제 조사팀 한 팀이 <clears throat> 투입이 되고요. 좀 규모가 크거나 이제 이, 다, 이 조사 범위가 넓은 경우에는 두 팀이
지금 이 YG 건도 검찰, 경찰, 국세청, 우리나라 모든 사정기관이 연루되어 있어요, 현재. 그래서 만약에 이 세무조사를 통해서 제대로 밝혀내지가 않으면은 이건 정말 국정조사, 특검감입니다, 이 문제는. 저는 이 문제의 사안의 심각성을 어, 국세청에서 반드시 명심을 하시고 나중에 뭐 특검 이야기가 나오지 않도록, 국정조사 이야기가 나오지 않도록 철저하게 규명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거기에 대한 각오와 입장을 한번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예, <clears throat> 개별 납세자에 대한 사안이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만 누구든지 세금 탈루 혐의에 대해서는 법과 원칙에 따라 엄정하게 처리하겠습니다.
지금 버닝썬 아레나 그 클럽 탈세 문제, 그 전에 세무조사 한번 했었죠, 원래가. 어, 했었어요, 원래. 근데 이제 전직 세무서장 금품로비 의혹이 다시 드러나면서 이제 재조사 요청을 해서 지금 고발도 하고 지금 세무조사를 하고 있을 것인데, 그와 같이 어떤 경찰이나 검찰 등 타기관 요청으로 인해서 재조사, 재고발을 실시한 그런 실적 건수가 몇 건이나 됩니까, 현재까지?
그거에 대해서 별도로 저희가 관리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는 이게 문제라고 생각해요. 그걸 철저하게 관리하지 않는 데서 이 국세청이 너무 안이하게 일처리를 하는 것 같아요. 타기관의 재조사 요청건에 대해서 어떤 실적으로 어떻게 처리했는지 이걸 통계관리를 하지 않고 있다는 것 자체도 너무 이거 아니한 태도라고 봐집니다. 어, 저는 국세청이 앞으로 좀 더 철저하게 어, 관리를 해나가야 된다. 그래서 새로운 청장 취임을 계기로 해서 관리하셔야죠. 이게 몇 건이나 되는지. 그저 그냥 제기될 때 대응하고 그냥 끝나면 말아버리고 덮어버리고 이렇게 가서는 안 되는 거죠, 이것은. 또 한 가지 저는 이것은 뭐 이제 법을 핑계를 법을 이유로 되니까 저희들도 할 말은 없어요.
지금 현재 국세청에 대해서 우리가 자료 요구를 하면은 국세기본법을 이유를 들어가지고 자료 요구를 많이 거절을 하고 있죠. 어, 그러니까 저는 법에 그렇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저도 여기에 대해서는 별로 할 말은 없는데 저는 이 법을 개정이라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어떻습니까? 일반적인 다른 곳과 마찬가지로 국가 안위에 영향을 미칠 만한 중대한 사유가 소명될 경우에만 자료 제출을 거부해야지, 국세기본법에 근거해서 국정조사 후 경우에만 자료 제출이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핑계를 대고 빠져버리는데 이거 법 개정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의원님들의 그런 우려하시는 바를 지금 저희 감안해서 잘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제 새로 청장 후보자의 어떻든 입장이나 의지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 문제에 대해서. 왜냐하면 너무 비밀주의에 빠져 있으니까 잘못하면 국세청이 부패청이라는 비판을 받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 그걸 털어버리기 위해서라도 좀 이 국세기본법 바꿔가지고라도 좀 자료 제출을 좀 용이하게 할 수 있도록 바꾸는 것에 대해서 어떤 입장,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지난해 이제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국정조사위원회에서 요구하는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개별과세 정보를 이제 비공개지만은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 부분이 일단 있으니까 이제 그 부분을 좀 활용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정상적인 자료 제출 요구로 인해서 부작용이 우려가 된다라면 어, 개인적으로 좀 그 질의하는 물어보는 의원에 대해서 어떤 열람이라든지 이렇게 어, 면담을 해서 설명이라도 좀 해주는 어, 적극성을 저는 좀 보일 필요가 있다. 그 비밀주의에서 벗어나는 것도 어, 부패의 어떤 방지나 축소를 위해서 필요하다. 이런 점을 강조를 합니다.
예.
개별과세 정보가 이게 <clears throat> 침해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의원님께 성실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유성엽 의원 수고하셨습니다.